11번 복소수 문제를 보겠습니다. 실수가 아닌 복소수 z에 대하여 다음 등식이 성립할 때 z 곱하기 z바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z를 a 더하기 bi라고 한번 놔보겠습니다. 그러면 실수가 아니다 했으니까 허수 부분이 0이면 안 되겠습니다. 이제 대입을 한번 해주면 z제곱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더하기 2abi가 되고 거기에 4배의 z바를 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4a 마이너스 4bi가 되겠습니다. 좀 정리를 해주면 실수 부분 한번 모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실수 부분 모이고 허수 부분은 2b가 공통이어서 2b로 묶어주면 a-2i가 되겠습니다. 이 z 값이 뭐라고 했습니까? 이 복소수 값이 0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실수 부분도 0이고 허수 부분도 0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b는 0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어떻습니까? b가 0이 아니니까 a가 2구나 라는 걸 알겠습니다. 앞에 실수 부분도 이제 0이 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a가 2 하니까 대입해서 4-b제곱 더하기 8이 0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b제곱은 어떻습니까? b제곱은 8 더하기 4에서 12가 되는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값은 z 곱하기 z바라고 했습니다. 대입해주면 a 더하기 bi 그리고 a-bi 계산해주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되고 a를 제곱하면 4가 되고 b제곱은 12가 돼서 정답은 16이 되겠습니다. 17번 이차함수 문제를 보겠습니다. 이차함수 fx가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습니다. 실수 k에 대하여 x에 대한 방정식 이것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gk라고 했습니다. gk 계수함수가 되겠습니다. 계수함수는 불연속 막대 그래프를 갖겠습니다. 이러한 gk에 대하여 다음 등식이 성립하도록 하는 모든 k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일단 방정식의 해를 우리가 추측을 해봐야 되는데요. 곱해서 0이라고 했으니까 fx가 0이거나 fx-k가 0인데 fx가 0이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이 2차 함수의 x절편을 말하는 건데 x절편은 2라고 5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옆에 있는 fx-k는 x축으로 k만큼 평행 이동한 것이니까 이 함수의 x절편은 1 더하기 k 그리고 5 더하기 k가 되겠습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이 방정식의 해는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서로 같으면 중근이 돼서 2개, 조금 다르면 3개, 아주 다르면 4개 이런 형태를 띠겠습니다. 따라서 제가 좀 그래프를 그려놓고 해석을 한번 해볼 텐데요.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 파란 그래프가 fx가 되겠습니다. x절편 2라고 5 이렇게 표현해 놓겠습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이 그래프가 이렇게 움직임, 이 상태 그대로 있으면 중근이어서 k가 0이면 중근이어서 1하고 5 두 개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래프가 오른쪽으로 조금씩 옮겨가면 x절편이 어떻습니까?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조금 조금 더 옮겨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이 지점에 오는 순간 x절편이 3개라는 걸 알겠습니다. 조금 더 옮겨가면 또 어떻습니까? 4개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k가 0이면 2개, 그 다음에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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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 하다가 여기서 3개, 그 다음에 다시 4개, 4개, 4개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왼쪽으로 옮겨 보겠습니다. k가 음수면 왼쪽으로 옮겨가는데 여기 0에서 시작해서 2개, 그리고 왼쪽으로 가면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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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 하다가 여기 오면 또 어떻습니까? 다시 3개가 되고 다시 왼쪽으로 쭉 넘어가면 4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3개가 되는 지점이 경계가 되는 지점인데 3개가 되는 지점에 그래프를 좀 옮겨놓고 계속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불연속 막대 그래프를 우리가 완성을 해줘야 되는데요. 제가 좀 미리 그려놨습니다. 밑에 있는 이 파란색 그래프가 GK인데 한번 같이 해석해 보겠습니다. 제가 보기 좀 편하게 색을 바꿨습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K가 0이다 그러면 움직이지 않는 이 빨간 그래프랑 겹쳐져서 X절편 몇 개가 되겠습니까? 0하고 2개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여기를 이 밑에 있는 파란 그래프에 0으로 잡겠습니다. 여기가 0이면 두 점에서 만난다, 두 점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즉 1도 여기 1인데 잘못 썼습니다. 1도 중근, 5도 중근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K가 오른쪽으로 밀려가면 어떻다고 했습니까? 이렇게 해서 두 개씩 만나니까 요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네 점에서 만나니까 4개, 4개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즉 무슨 뜻입니까? 여기 1, 2, 3, 4 하고 함수값들을 써주면 0하고 어디까지 4개가 되겠습니까? 여기 오른쪽 이 그래프에 오는 순간까지 4개가 되겠습니다. 그럼 얼마큼 밀려갔습니까? 1에서 5까지 갔으니까 4칸 밀려간 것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여기는 K값은 4가 되겠습니다. 4칸 밀려오면 함수값이 몇입니까? 3이 되겠습니다. X절편 하나, 둘, 셋 해서 3이 되고 그 다음 오른쪽으로 또 계속 밀려가면 다시 4개, 4개, 4개 하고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왼쪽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0인 순간 2개였는데 왼쪽으로 밀려오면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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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 하다가 이 순간에 멈추면 하나, 둘, 셋, 3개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얼만큼 밀려온 것입니까? 맞습니다. 5에서 이만큼 밀려 1까지 밀려왔으니까 4칸 밀려왔습니다. 따라서 GK의 그래프에서는 여기가 마이너스 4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GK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주어진 등식을 만족하는 K는 어떤 K인지 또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GK 등식을 뽑아왔는데요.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이 K-1, GK-1하고 GK 더하기 1 함수값을 더해서 6이 돼야 되는데 어떤 것이 눈에 띄십니까? 맞습니다. 이 간격이 눈에 띄겠습니다. 간격이 어떻게 해석이 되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K 더하기 1에서 K-7을 빼주면 더하기 7 해서 간격이 8인 그러한 함수값들이 되겠습니다. 그럼 간격이 8이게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여기가 간격이 딱 8이 맞겠습니다. 그러면 다 더해서 둘이 더해서 8이 되게 하는 곳하고 체크를 했더니 둘이 더해서 6이 되겠습니다. 둘이 더해서 6이 되는 곳을 체크를 해주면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여기 보시면 마이너스 4에서 함수값, 4에서의 함수값 둘이 더하면 딱 6이 되겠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gk-7 그리고 여기 gk 더하기 1 해주니까 k-1을 기준으로 해주면 k-7을 기준으로 해주면 k-7의 값이 마이너스 4가 되면 좋겠습니다. 즉 k는 3이다 라는 걸 하나 찾겠습니다. 또 어떻습니까? 제가 간격을 또 이쪽으로 맞춰서 옮겨주면 여기 함수값은 4고 여기 함수값은 2여서 또 2 더하기 4하고 딱 맞겠습니다. 이 경우도 k-7을 기준으로 해주면 k-7이 0이 되고 k의 값은 7이 되겠습니다. 또 어떻습니까? 또 한번 옮겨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쪽으로 옮겨주면 함수값 여기는 2가 되고 여기는 4가 돼서 또 더하면 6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k 더하기 1을 기준으로 해서 k 더하기 1, 이 값이 0이구나 라고 체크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k의 값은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k 값들을 다 더해주면 10에서 1 빼니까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19번 나머지 정리 문제를 보겠습니다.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서로 다른 두 3차 다항식 fx, gx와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서로 다른 두 2차 함수 p1x, p2x가 다음 조건 가, 나를 만족시킵니다. f1은 g1이고 f2가 1일 때 g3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조건 가를 보시면 fx 더하기 gx는 세 다항식 이것으로 나누어 떨어진다고 했습니다. 이거, 이거, 이것인데 이것이 구체적이니까 한번 써보겠습니다. Fx 더하기 gx 하는데 각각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이니까 2x 세제곱 해주겠습니다. 따라서 최고차항의 계수 2 묶어놓고 이거 인수분해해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x-2, x-3 하고 표현되고 나머지 1차항 몰라서 x-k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이 부분을 보시면 P1x, P2x 2차 다항식이 또 이것을 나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무슨 뜻입니까? 맞습니다. 이 세 개의 인수 중에 두 개씩 나누어서 P1x가 갖고 하나는 또 P2x도 이 세 개 중에 두 개를 인수로 갖겠습니다. 그럼 이제 조건 나를 보겠습니다. 두 다항식 P1x, P2x는 각각 이것으로 나누어 떨어진다 했습니다. Fx-gx 우리가 한번 해석해 봐야 되는데요. 어떻습니까? Fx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 이것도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에서 2차식이거나 1차식이 되겠습니다. 3차항은 사라지니까 2차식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Fx-gx가 2차식이면 어떻습니까? 이 2차식이 P1x도 나누어 떨어뜨리고 P2x도 나누어 떨어뜨린다고 했습니다. 최고차항의 계수 둘 다 1이어서 그렇게 되면 두 식이 어떻다는 뜻입니까? 맞습니다. 두 개의 다항식이 결국 같게 되는데 이것은 조건에 만족하지 않겠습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결국 1차식이 되겠습니다. 1차식이라고 써놓으면 이 1차식이 P1도 나누고 P2도 나눠야 되겠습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P1, P2는 이 중에 두 개씩 인수로 갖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1차식의 후보는 뭐가 되겠습니까? 맞습니다. 이거, 이거, 이거 셋 중에 하나가 그 1차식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x-2, x-3, x-k라고 써놓겠습니다. 그런데 주어진 조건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P1, F1하고 G1이 또 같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맞습니다. F1-G1이 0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또 무슨 뜻입니까? fx-gx는 x-1을 인수로 갖겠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맞습니다. x-1이 이것을 인수로 갖는데 인수의 후보는 이거였기 때문에 결국 x-1은 x-k구나 라는 걸 알겠습니다. 즉 k가 1이다 라는 걸 알았고, 그러면 어떻습니까? Fx 더하기 gx 제가 한번 다시 써보겠습니다. Fx 더하기 gx는 하고 써주면 두 배의 순서대로 그냥 써보겠습니다. x-1, x-2, x-3을 인수로 갖고 다시 또 한번 x-gx를 써주면 x-1을 인수로 갖는데 최고차항의 계수를 모르니까 mx-1 하고 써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어떤 조건 쓰러 가겠습니까? F2가 1이다 라는 걸 써보겠습니다. 이거 양변에 x의 2를 한번 위에 식 아래식 x의 2를 한번 대입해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변변 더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2배 f2 좌변은 2배 f2가 남고 우변은 여기 2 대입하면 0이니까 여기 2 대입한 m이 남겠습니다. 그러면 f2가 1이었기 때문에 m의 값이 2구나 하고 찾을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뭘 대입하겠습니까? 3을 대입해서 x equal 3을 대입해서 변변 빼보겠습니다. 그러면 2배의 g3이 남고 오른쪽 식은 어떻습니까? 또 여기 3 대입하면 0이고 여기 3 대입한 것만 빼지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2m 하고 남겠습니다. 따라서 g3의 값은 2로 나누고 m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21번 이차함수 문제를 보겠습니다. 두 실수 AB에 대하여 함수 fx가 x equal 0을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 두 조각으로 정의되어 있습니다. 이 함수 fx가 조건 가 나를 만족할 때 f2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일단 함수를 들여다봤더니 왼쪽 오른쪽 정의된 함수 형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왼쪽 기준으로 y는 x제곱 그리고 더하기 ax 더하기 b라고 써보겠습니다. x자리에 마이너스 x, y자리에 마이너스 y를 한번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y는 x제곱 마이너스 ax 더하기 b가 되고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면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ax 마이너스 b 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해놓고 봤더니 이 그래프, 이 그래프 서로 원점 대칭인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왼쪽 그래프를 그려서 오른쪽은 이 그래프를 원점 대칭 이동한 그래프가 되는데 차이가 있다면 x equal 0의 함수값은 왼쪽에 붙어 있고 오른쪽은 열린 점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조건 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X에 대한 방정식 fx equal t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두 개가 되도록 하는 실수 t의 개수가 한 개가 되는 그런 fx의 개형을 한번 찾아보라고 했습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일단 그래프를 들여다봤더니 x축에 x항의 미지수가 있어서 대칭축이 움직이겠습니다. 따라서 대칭축이 y축 오른쪽에 있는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왼쪽만 이렇게 살아있고 오른쪽은 원점 대칭인 이러한 파란 그래프가 되는데 이 파란 그래프의 위치, 즉 y절편이 이것보다 위쪽에 있을 때 y절편이 서로 일치할 때 y절편이 빨간 그래프보다 밑에 있을 때 세 가지 유형이 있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그래프는 y는 t라는 직선을 그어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게 하는 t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 안 되고 이 그래프는 어떻습니까? 전체적으로 한 점에서 만나고 있어서 안 되고 이건 한 점, 0개, 한 점 해서 대칭축이 y축 오른쪽에 있으면 안 되는구나 라는 판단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어떻겠습니까? 대칭축이 y축 위에 있는 그래프를 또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대칭축이 y축에 있으면 왼쪽은 이 부분이 남고 오른쪽은 이 부분을 원점 대칭 이동한 파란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파란 조각에 y절편이 위에 있는 경우, 일치하는 경우, 밑에 있는 경우를 했는데 첫 번째 그래프는 또 어떻습니까? 이렇게 선 y는 t라는 직선을 그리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t가 또 너무 많습니다. 이 그래프는 또 어떻습니까? 하나밖에 없어서 안 되고 하나, 0개, 하나 해서 y축이 대칭축이 되는 이런 그래프 개형도 안 되는구나 하고 판단하겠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대칭축이 y축 왼쪽에 있는 그래프를 한번 그려놓고 해보겠습니다. 이 빨간 그래프가 대칭축이 왼쪽에 있는 x제곱 ax 더하기 b라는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원점 대칭 이동한 이 파란 그래프의 조각이 어느 위치에 와야 되는가 하고 체크를 해주면 이 y절편이 이 y절편보다 위쪽에 있는 경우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y는 t라는 직선을 그었을 때 어떻습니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점들이 또 너무 많겠습니다. 따라서 이 그래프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좀 더 내려보겠습니다. 일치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또 어떻습니까? y는 t라는 직선 그으면 두 점에서 만나는 직선이 어떻습니까? 여기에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아래에서도 이렇게 생기겠습니다. 두 개 있어서 또 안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곡선을, 오른쪽에 있는 곡선을 조금 더 내려보겠습니다. 조금 더 내려도 어떻습니까? 여기도 y는 t라는 직선이 두 점에서 만나고 여기도 두 점에서 만나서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내려보겠습니까? 이 간격에 꼭 맞춰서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두 그래프는 합동이어서 여기 간격이 꼭 맞는 점이 있겠습니다. 그려놓고 보니 어떻습니까? 여기 있는 y는 t라는 이 직선은 하나, 둘, 세 점에서 만나겠습니다. 아까도 시작할 때 말씀드렸듯이 x equal 0은 왼쪽에 붙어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밑에 있는 이 곡선, 이 직선은 어떻습니까? 여기는 열린 점이어서 여기는 만나지 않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이렇게 하나 해서 두 개 만나는 곡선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 위에서는 한 점에서 만나고 이 곡선은 세 점에서 만나고 이 사이는 네 점에서 만나고 이 직선은 세 점에서 만나고 이 직선은 두 점에서 만나고 밑에 있는 직선들은 또 한 점에서 만나겠습니다. 따라서 두 점에서 만나게 하는 실수 t가 오직 한 개 있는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또 제가 조금 잘 그려진 그림을 또 그려놔 보겠습니다. 지금 오른쪽에 있는 이 그래프의 개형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조건 나를 한번 챙겨보겠습니다. 모든 정수 k에 대해서 fk 곱하기 fk 더하기 1이 곱이 0 이상이라고 했습니다. x좌표가 서로 연속하면 그 함수값들의 곱은 0 이상이 되었으면 좋겠다 해서 제가 원점 근방을 또 확대해서 문제를 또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원점 주변에 일어나는 일인데 x equal 0을 먼저 보겠습니다. x equal 0에서의 함수값이 어떻습니까? 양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오른쪽에 1에서의 함수값이 음수, 0, 양수 세 가지가 있는데 곱해서 0 이상이 돼야 되니까 함수값이 음수면 안 되겠습니다. 따라서 함수값이 0이거나 이렇게 x절편이 되거나 또는 함수값이 이런 식으로 양수가 나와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곱해서 이것은 양수, 이것은 0 해서 조건을 만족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어떻다고 했습니까?
이 빨간 그래프하고 파란 그래프 서로 원점 대칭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1의 후보가 여기 여기면 마이너스 1의 후보도 여기하고 또 어디 쪽에 있습니까? 여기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또 0하고 마이너스 1 서로 연속한 정수니까 곱해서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 0 이상이 돼줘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마이너스 1이 여기 있으면 음수 양수 해서 이 경우는 성립하지 않겠습니다. 따라서 이 경우 성립하지 않으니까 마이너스 1은 이 점이구나 라는 걸 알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1이면 같은 방법으로 여기는 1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fx에 대한 정보가 어느 정도 모아졌습니다. 뭘 모았습니까? 우리 이제 f2의 함수값을 구해야 되니까 오른쪽 그래프를 기준으로 접근해 보겠습니다. x절편이 1이라고 했습니다. 이 중에 하나가 1이고 그 다음에 꼭지점의 y값은 몇이라고 했습니까? 여기 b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y절편은 또 마이너스 b라고 했습니다. 이것을 만족하는 fx를 체크를 해야 되는데 대칭축을 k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fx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k제곱 그리고 꼭지점 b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뭘 대입하겠습니까? f0이 마이너스 b다를 활용해 보겠습니다. f0하고 대입해주면 여기에서 f0은 이 그래프의 y절편을 말하겠습니다. 제가 다시 지웠습니다. 이 fx랑 이 그래프, 이 위로 볼록인 2차 함수랑 좀 헷갈리실 것 같아서 그냥 gx라고 놓고 가겠습니다. 이 위로 볼록인 원래 그래프를 gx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gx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k제곱 그리고 꼭지점 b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g0하고 대입해주면 0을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k제곱 더하기 b가 되는데 y절편 뭐라고 했습니까? 마이너스 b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b는 어떻게 표현되겠습니까? B는 하고 넘겨주면 2분의 1 k제곱하고 결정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g 이제 몇을 체크한다고 했습니까? G1이 0인 걸 활용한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G1하고 또 대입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1 더하기 2k 마이너스 k제곱 그리고 b는 2분의 1 k제곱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0이라고 했습니다. 정리해주면 2배에서 오른쪽으로 넘겨주면 k제곱 마이너스 4k 더하기 2는 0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k의 값을 근의 공식을 쓰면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가 되겠습니다. 그럼 k가 2루트인 경우를 먼저 보겠습니다. 대칭축 여기가 2 더하기 루트 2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1은 절편인데 이것보다 작으니까 여기가 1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값은 대칭축이 2 더하기 루트 2니까 3 더하기 2 루트 2가 되겠습니다. 3 더하기 2 루트 2는 2.띵띵띵이니까 5.띵띵띵 하는 무리수가 되겠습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5는 왼쪽에 있고 6은 오른쪽에 있어서 5에서의 함수값은 양수가 되고 6에서의 함수값은 음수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어떻습니까? 둘이 곱하면 음수가 돼서 조건 나에 만족하지 않겠습니다. 따라서 어떤 결론에 도달하겠습니까? 맞습니다. K는 2 마이너스 루트 2구나 라는 걸 알겠습니다.
따라서 f2의 값을 이제 체크해 보겠습니다. f2의 값은 오른쪽 함수니까 g2랑 같겠습니다. 그러면 2를 한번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4, 여기에 2를 대입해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4 더하기 4k 그리고 마이너스 k제곱 2분의 1 b제곱 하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k제곱하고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여기 k제곱은 뭐라고 했습니까? k제곱은 4k 마이너스 2라고 했습니다. 대입해주면 다시 마이너스 4 더하기 4k인데 마이너스 2배 해주니까 마이너스 2k 더하기 1이 되겠습니다. 좀 정리하면 2k 마이너스 3이 되겠습니다. 이제 k를 대입해서 결과를 써보겠습니다. 여기 2배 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4 마이너스 2 루트 2가 되고 마이너스 3을 해주니까 1 마이너스 2 루트 2가 되겠습니다. 문제에서 p 빼기 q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p 빼기 q를 해주면 1 더하기 2가 돼서 정답은 3이 되겠습니다.